서초동에 위치한 서초김치찌개에 다녀왔습니다. 여기는 지금까지 제가 소개한 가게 중에서도 가장 숨은 동네 맛집인데요. 제 입맛에는 서초동에서 톱3 안에 들지 않을까 싶은 가게입니다. 솔직히 제가 서초동 일대에서 먹어본 기준으론 아직 이 이상을 못 봤어요. 그런데 또 위치는 먹자골목이나 역세권도 아닌 자리에 있습니다. 가게 위치는 서울고등학교 맞은편 블럭에 있어요. 주택들이랑 소규모 아파트 단지만 있는 동네에 위치한 로컬 식당이거든요. 동네 맛집이라 저녁에 가면 한쪽 테이블은 직장인들이 식사하고 있고 한쪽 테이블은 학교 끝난 학생들이 학원 가기 전에 밥 먹고 그러는 가게예요. 맛있기로 소문나서 동네 분들은 포장 김치찌개 구입하러 오는 경우도 많습니다. 요즘 어느 식당이건 가격이 많이 올랐는데도 아직 가격은 썩 나쁘지 않아요. 물론 동네 김치찌개집인데 1인분 8,500원이 비싸다 느끼실 수도 있는데요. 방문해서 드셔보시면 재료도 좋고 맛도 상당합니다. 밥 인심도 좋아서 밥을 무한 리필해 주시는 것도 너무 마음에 들고요. 반찬은 진짜 단촐한데 고추랑 쌈장이 나오고 테이블에 구운 김이 있어요. 고추랑 쌈장 나올 때 구운 김에 찍어 먹으라고 깨소금 간장까지 나옵니다. 뭐 반찬 자체는 소박한데 그래도 다 실패는 없는 반찬들이죠. 이 집도 다른 찌개집처럼 계란말이가 있는데 곁들여 먹기 좋아요. 크기 보시라고 숟가락을 대봤는데 어느 정도인지 가늠이 되시나요? 계란이랑 야채만 정직하게 때려박은 속이 꽉 찬 계란말이입니다. 계란말이는 솔직히 다른 가게에 비해 압도적이지는 않고 가격도 좀 비싼 편이에요. 그래도 드셔보시면 속이 꽉 찬 게 이 정도면 평타 이상은 한다 싶습니다. 드디어 대망의 김치찌개가 나왔습니다. 나올 때 완전히 익혀서 나오지 않고 살짝 열만 가열한 정도로 나오는데요. 저 국물이 어느 정도 이상 졸아들 때까지 10분 이상은 끓여야 하더라고요. 이 집 찌개의 강점은 김치랑 고기를 아낌없이 사용했다는 거예요. 자, 고기 사이즈 보이시나요? 이런 게 하나만 들어간 것도 아니고 찾아보면 이렇게 좀 더 작은 사이즈의 두툼한 고기가 더 들어있습니다. 그리고 김치도 이렇게 꼬다리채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서 보기만 해도 벌써 만족스러운 비주얼이 상당한 집입니다. 1인분인데 보통 김치찌개 집들보다 기본적으로 고기가 훨씬 많아요. 중간에 고기를 한번 잘라봤는데 이걸 보면 찌개를 먹어도 되는지 알 수 있거든요. 꽤 오래 끓였는데도 고기가 꽤 두툼하다 보니 안이 완전히 익지 않았죠. 좀 더 팔팔 끓이고 이후 고기를 조각내보니 드디어 다 익었습니다. 하, 속살이 허연 게 마치 다 익은 돈가스 속살처럼 보이네요.
일단 국물 한번 잡숴보시면 이 집의 진가를 알게 되는데, 제 생각에 찌개 잘하는 집과 못하는 집의 차이가 제일 드러나는 게 신맛이거든요. 보통 허접한 가게들은 신맛만 너무 강하고 깊은 맛이 안 나는데 잘하는 집들일수록 신맛과 깊은 맛이 잘 조화를 이루는 것 같아요. 감칠맛이 싹 감도는 게 정말 너무 맛있어서 항상 찾게 되는 집이에요. 또 마음에 드는 게 토막낸 고기를 쓰는 게 아니라 덩어리 생고기를 쓰는 건데요. 고기도 생고기를 쓰는 집이다 보니까 살코기도 정말 부드럽고 껍데기 부분까지 같이 씹을 때 그 고소함이 정말 맛있어요. 왜 오겹살도 살코기랑 껍데기랑 같이 씹는 맛이 좋잖아요. 찌개라서 그런 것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살코기도 퍽퍽하지 않고요. 껍데기 부분의 기름진 맛과 씹히는 맛이 일품입니다. 초창기에는 저녁에 밥 리필하면 추가로 돈을 받았었는데 원가 때문에 찌개 값을 올리면서 밥을 무한리필로 정책을 바꾸셨어요. 사장님 나름으로 손님들에게 돌려주는 세심한 서비스도 마음에 들고요. 동네 단골들은 포장도 정말 많이 해가는 제대로 된 김치찌개 집입니다. 서초 김치찌개에서의 맛있는 식사 너무너무 잘 먹었습니다.